야, 발소리 들리는데 이건가? 오케이. 자, 한 발 남았어, 한 발 남았어, 한 발. 라스트 한 발, 라스트 한 발, 라스트 한 발. 야, 라스트 한 발이었는데. 아이씨, 나 이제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오케이. 야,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이런 거 조심해야 돼. 갑자기 이런 거 누워있어갖고 막 뒤에서 막 쫓아오더라고. 와, 야, 뭐야, 벌써 왔어? 바퀴 터져 있는데? 실화냐? 바퀴 벌써 터져 있네요. 야, 다 덤벼. 바퀴가 벌써 터져 있어. 이쪽까지 왔다는 거예요? 이미 왔네요. 상당히 위험한데? 아, 쟤네 저기 있네. 내가 모를 것 같냐? 너네부터 닦아주마. 응, 너 아웃? 한 마리 더 있는 거 알아? 응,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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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어디 갔지? 한 마리 아웃? 야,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이거 40발 쓰면 안 되는데? 천천히 써야겠어. 이거 진짜 애들 겁나 무서워. 갑자기 어느 순간 탁 나온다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나올 거야. 이거는 엄폐물 없는 곳에서 해야 좋아요. 애들이 다 엄폐물에 숨더라고. 이런 능선에 다 엎드려 있어. 갑자기 딱 70명이서 갑자기 딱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거 조심해야 돼요. 에임 실화냐? 지진 에임. 움프로도 에임 못 잡네. 저기 적 한 마리 발견? 한 마리 발견했어요. 일 나오면 다 뒤지는 거야. 첫 번째 아웃 하하님이에요. <laughs> 잡으러 와봐. 나 총 장전돼 있으니까. 미리 풀도핑 해주고요. 저기 한 명 발견. 갑자기 막 뒤에서 애들 온다. 도망가, 도망가. 너 앞에 오면 죽는다. 앞에 오면 죽는다. 나 총 장전돼 있다. <laughs> 이렇게. 오, 뒤에 겁나 많아. 더 뒤에 겁나 많아. 야, 뒤에 겁나 많아. 빨리 뛰자. 일단 뛰어. 일단 뛰어요. 앞에 매복 중인 애들 있을 수도 있어. 뒤에 겁나 따라오거든요. 뒤에 겁나 따라와요. 괜찮아.
수류탄. 안 죽네. 오케이. 수류탄 1kill. Aim 실화냐? 야, 애들 겁나 많이 온다. 야, 애들 겁나 많이 온다. 뛰어, 뛰어, 뛰어. 야, 애들 겁나 많이 와. 나 총알. 괜찮아. 나에겐 섬광이 있어요. 와, 애들 겁나 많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애들 겁나 많아요. 와, 애들 겁나 많아. 아, 나 수류탄 없다. 연막 앞에 깔아주고요. 앞에서 오네. 도망갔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내 위치 몰라. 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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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집에서, 아, 집 들어가면 안 되겠는데, 이거? 조금씩 더 도망가. 아, 따라온다, 따라온다. 거리 벌렸으니까 잡아볼까, 이제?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옆으로, 애들 옆으로 오겠는데? 옆으로 온 애들 있다. 아, 진짜 위험해. 아직 63명 남았어. 아직 63명 남았습니다. 잘 가. 나 아직 총알 많이 있거든, 애들아. 무단횡단하는데, 얘네? <laughs> 야, 겁나 무서워. 야, 겁나 무서워. 애들 겁나 많아. 잠시만. 이건 아니잖아. 야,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야, 너네 너무 많잖아. 야, 차 다 어디 갔어, 차. 야, 차가 왜 스폰이 안 되냐? 나 차가 필요한데? 아직까지 괜찮아요. 많이 뻐겼어요. 아직까지 많이 뻐겼어. 밑으로 가면서 장전해주고요. 다 잡을 건데?
응, 나 밑으로 갈게, 얘들아. 근데 그쪽으로 떨어지면 피 떨어진다? <laughs> 야, 겁나 많다. 뛰어야 돼. 아, 겁나 많아, 겁나 많아, 겁나 많아. 야, 진짜. 야, 겁나 많아, 겁나 많아. 아, 너무 많은데? 좀 처리해야겠죠? 개피인 애들 몇 명 있을 거야. 야, 오지 말랬지, 오지 말랬지, 오지 말랬지, 오지 말랬지, 오지 말랬지, 오지 말랬지. 와, 옆으로 온다, 옆으로 온다, 옆으로 사운드 들린다, 옆에 사운드 들린다. 집 쪽에 사운드 들리고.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오, 총알이 얼마 없어요. 아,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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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laughs> 55명 남았어. 절대 안 죽는다. 절대 안 죽는다. 내가 이기면 VK 세트 안 줄 거예요, 님들. 와, 좌우로 벌리는데? 와, 좀비가 너무 지능적인 거 아니에요? 백호님 안녕하세요. 글쩍글쩍. 네, 오늘도 긁어드릴게요. 와, 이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야, 이거 혼자서 절대 못 이겨. 야, 차 없냐, 차? 야, 차 한 대만 있어주면 안 돼? 차. 차 한 대만 있어주면 안 될까? 차가 필요해. 그래, 너네 도로 쪽으로 나와봐. 다 잡을 거니까. <laughs> 총 쏘니까 <laughs> 다 빼죠. 뒤로 빼죠. 가끔 가끔 총 쏴줘야겠어. 너 앞에 있네, 거슬려. 아, 좌우로 벌리는데? 야, 총알 얼마 안 남았다. 총알 얼마 안 남았어. 야, 뛰어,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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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위험하다. 이거 뛰어, 뛰어, 뛰어. 그냥 뛰어야 돼. 집에서 나오고. 겁나 위험해. 야, 얘네 왜 이렇게 빨라? 나랑 똑같이 뛰는 거 아니냐? 야, 잠시만, 이거 자기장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데? 자기장 밖으로 나가면 애들이 대기 깔 거 아니야, 다 자기장 안에서. 너 앞에 있네, 너. 건방져. 그래, 다 같이 자기장 맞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 자기장 다 해보자. 나 구상 있다, 얘들아. 아, 실화냐? 아, 실화냐? 못 먹었어. 아, 씨. 못 먹었어. 총알만 먹었어. 아, 나 장난하나.
야, 총알 먹었다, 이제. 다 죽었어. 와봐, 와봐. 오히려 내가 가서 잡아준다, 너. 다 덤벼. 다 덤벼, 이제. 너 거기 돌 뒤에 있는 거 안다? 야, 실화냐, 이거? 오케이, 날 둘러싸겠다, 이거지? 한번 해봐. 다오 시킬 테니까. 헤, 너네 일로와, 너네 일로와, 너네 일로와, <laughs> 너네 일로와. 오히려 내가 가줄게. 몇 명씩 좀 없애야겠어, 빨리. 애들이 너무 많아요. 에임 실화냐? 한 대 맞췄고. 아, 위험해, 위험해. 아, 위험해. 무탄이 얼마 안 남았어, 생각보다. 나이스, 나이스. 너 죽으려고? <laughs> 야, 오토바이 바퀴 터졌냐? 아씨, 스쿠터 바퀴 터졌어. 자, 풀도핑 해주고. 아, 총알 얼마 안 남았다.
백설탕님 구독 감사합니다.
총알 얼마 안 남았어요. 이거 진짜 그 어디로 잡혔으면 좋겠다. 자기장 물속으로 잡혔으면 좋겠다. Good. 와봐, 야, 총알 얼마 안 남았다. 너네 몸 사려야 될걸? 총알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총알 얼마 안 남았어. 어? 내 총알 다 쓰면 덤비는 게 나을 거야, 아마. 근데 지금 총알 있거든, 친구야? 죽으려고? 어? 너 죽는다? 오지 마라. 야, 총알 얼마 없어, 이제. 야, 파밍해야 돼, 파밍. 파밍하러 간다. 야, 파밍하러 간다. 야, 총알 없어, 총알. 야, 7탄밖에 없는 거 실화냐?
어쩔 수 없어. AK라도 먹어. 오, 화염병! 나이스, 화염병! 오, 총알 나왔어. 이걸 다 뒤졌다, 이제. 총알 나왔다. 이길 수 있어, 이제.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에임 실화냐? 다 와봐, 다 덤벼. 오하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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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그렇게 달리기를 잘해? 어? 너가 그렇게 달리기 잘하냐고. 도핑해주고 이제. 올라갈 수 있나? 오케이, 올라왔어. 그래, 너희가 위치를 잡고 있다 이거지? 헤이, 한 대 맞고. 아, 위험한데 이거? 풀도핑하고 이제. 위험해 좀. 인형 뽑기냐? <laughs> 씨, 머리 빼꼼 내밀고. 다 덤벼. 야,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덤벼봐. 와, 탄 없다, 탄 없다. 다 덤벼. 아, 와봐, 와봐, 와봐. 그래, 누가 이기나 해보자. 탄 없다, 이제. 아, 장전 못하는데? 하, 저쪽으로 잡혔네?
오케이, 킬. 총알 아끼자. 총알 15발 남았어. 15발 남았어. 아씨. 너 여기 있잖아, 친구야. 이 친구가 건방지게. 어딜? 니들 다 뒤졌어. 안 봐줘. 죽어라. 화염병 맞고 뒤에 다 뒤져라. 씨. 화염병 맞고 다 뒤져라. 오케이. 화염병 맞고 다 뒤져라. 오케이. 야, 이거 했다. 이겼다, 이겼다. 한 방에 뭉쳐서 봐야지. 이겼어, 이겼어. 어딨냐? 더 숨어있는 애들 어딨냐? 야, 나 총알, 어? 총알 다 뚫을 때 다 같이 왔어야죠, 님들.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이번 판? 이번 판 제가 이긴 것 같아요. 5탄 있어, 5탄. 다 덤벼. 이거 뭔데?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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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얼마 안 남았지? 야, 이 자기장이 19명이라고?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안녕? 이 뒤에는 없고. 얘네 어디 있는 거야? 이 자기장이 18명? 죽은 거네, 이거. 아, 진짜 찬찬 얼마 안 남았다. 원컵입니다, 저. 얼마 안 남았다. 와, 이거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앞에 가서 몇 명 잘라줘야겠는데? 애들이 다 숨어. 공격하러 오면은 나 장전할 때 공격하면 될 텐데. Hi.
오케이. 14명 남았어요. 14명 남았어. 오케이, 잡았고. 얘들이 다 공격 안하고 숨기만 하니까 얘들이 지지. 숨기만 하니까 님들이 지죠. 나 20발 남았다, 20발. 아껴서 써야 돼, 아껴서 써야 돼. 오, 뭐야, 이거 뒤에 소리 들리는데? 어디야? 오, 여기 있었구나, 여기 있었구나, 여기 있었구나. 와, 깜짝아. 야, 잠시만. 12발 남았어, 12발. 12발, 12발. 야, 발소리 들리는데, 이건가? 오케이. 자, 한 발 남았어, 한 발 남았어, 한 발. 라스트 한 발, 라스트 한 발, 라스트 한 발. 야, 라스트 한 발이었는데. 아이씨, 나 이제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오케이. 야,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뽀일 거야, 뽀일 거야, 뽀일 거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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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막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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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다. 막다, 아, 막다. 야, 뭐야, 핵무새야. <laughs> 야, 졌어, 씨. 아, 총알이 없어, 총알이. 아, 이런. 아, 우승 축하드립니다, 핵무새님.